Kubek Owell, Chipare, Hanaredo, Supumi. Goodidos, worship. Changman, a Pianji, Uri Nampione, you'll get some done. Dear Bets, Sarangan and we are gathered here in Kuangju, Uri Nintigam, at the National Cemetery. 광주 국립 518 민주 묘지에 모였습니다. 518 민주화 운동의 희생자, 생존자 및 영웅들을 기리기 위해 지금 이곳에 모였습니다. 바로 어 r 당신의유을 성스러운 양림동성교사역에 안장했습니다. 우리 부부는 광주에서 살았던 17년 동안 광주 시민들을 사랑했고, 배움을 얻었고, 또 경탄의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특히 5·18 민주화 운동 후에 그 마음들은 더욱더 커졌습니다. 이제 당신은 사랑하는 친구, 제자들과 함께 한국 땅에 잠들기도 했습니다. 천국에서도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여보, 사랑하는 친구 제자들이 얼마나 자랑스러우세요. 스승보다 나은 제자들입니다. 민주주의, 인간의 존엄과 가치 광주, 대한민국을 위해 고통받고 피흘리고 목숨을 잃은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결국 그들의 염원을 이루어졌습니다. 제가 본 광주는 어떤 말로도 표현할 수 없는 참혹함 그 자체였습니다. 그러나 광주 시민들의 인간에는 너무나도 정말 너무나도 뜨거웠습니다. 기독병원과 광주에 있는 다른 여러 병원들에서. They had a hard time 헌혈하러 찾아오는 시민들이 너무 많아. 너무 많은 피를 나눠줘서는 안 된다며 말려야 할 지경이었습니다. 당신이 썼던 글귀가 생각납니다. 당신의 회고록 끝부분에 우리가 한국에서 살던 때를 추억하며 썼던 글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국에서 보낸 20년을 되돌아보면 그 순간들이 정말 다 기억이 납니다. 다른 문화의 사람들과 그들의 언어로 가슴 깊은 대화를 나누고 영어로 이제 말씀드려서 죄송한데요. 그때는 한국어로 했었습니다. 한국민들에게 우리의 사랑을 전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었던 마법가도 같은 그런 And 순간들이었습니다. 하나님도 광주를 부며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하나님의 눈물을 우리의 상처가 보듬어졌습니다. 당신은 마지막 순간 광주에 묻히고 싶다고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결국 되었지요. 우리가 그렇게도 사랑했던 광주는 이제 정의의 다른 이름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보. 당신 말이 맞았습니다. 한국에 대한 우리 사, 사랑은 영원합니다. 언제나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